이 소스로 만들면은 무조건 합격이에요. 당면을 가지고 잡채 만들 건데요. 잡채 소스를 준비해서 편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겁니다. 자, 먼저 잡채 만드실 때는 물을 좀 넉넉하게 잡아주시고 당면부터 먼저 삶아줄 거예요. 당면을 이렇게 먼저 삶아주시면 되고요. 불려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바로 불리지 않고 당면부터 삶아줄게요. 자, 지금 당면은 한 300g 정도 됩니다. 이렇게 미리 불리지 않은 상태에서 당면을 삶아주게 되면 끓기 시작한 시간부터 한 7분에서 8분 정도 삶아주셔야 딱딱하지 않게 삶아지니까 한 7분 정도 삶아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늘은 잡채 소스, 만능 간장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요거는 물 한 컵입니다. 기본적으로 물 한 컵, 그리고 다시마 한 3-4장 정도, 손바닥 정도 크기로 감칠맛을 좀 우려내시고, 여기에 대파 한 뿌리, 자, 마늘 한 스푼, 자, 간장 한 컵, 자, 맛술 미림이에요. 반 컵 100ml, 자, 설탕 50ml 3스푼, 뭐 베트남 고추나 이런 건고추 있으면은 뭐 한 4-5개, 5-6개 정도 넣어주시면은 은은하게 매운맛. 후추, 통후추나 그냥 후추. 자, 그리고 꼭 넣어줘야 되는 건 아닌데 요거 있죠? 소고기 조미료 요거 한 스푼, 아니면 굴소스 한 스푼 넣어주셔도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을 하나, 자, 두 개, 이렇게 딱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잘 한번 섞어서 우선 이거를 끓여줄 거예요. 그냥 사용을 하면 안 되겠죠? 여기서 맛을 뽑아내야 되니까 요거를 끓여줄 겁니다. 자, 그동안에 당면은 이제 한 6, 7분 정도 삶아졌거든요. 그러면 당면은 우선 이제 꺼내서 찬물로 헹궈준 뒤에 살짝 기름으로 코팅을 해 놓을게요. 그러면은 웬만하면 불진 않아요. 자, 삶은 당면은 바로 이렇게 딱 찬물로 헹궈 주시고, 여기다가 식용유나 참기름 뭐 이렇게 약간 둘러서 코팅을 한번 해주시면은 더 이상 많이 불지 않아요. 자, 그냥 딱 이렇게 당면 냅두고, 바로 아까 준비해 놓은 소스, 이 소스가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그냥 한 중불 정도로 좀 낮춰주시고, 넣은 파가 약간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최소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요것도 좀 끓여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거 끓여주는 사이에 나머지 잡채 재료들 준비하면 되겠죠. 잡채에 들어갈 부재료들, 채소들 딱 썰어줘야죠. 잡채는 뭐 다 채 썰면 되니까요. 뭐 써는 게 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요거 준비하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하겠지만, 또 칼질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뭐 별거 아니거든요. 자, 양파, 당근, 자, 그리고 오늘은 오이 넣어줄 거예요. 오이를 이렇게 속은 안 쓰고 바깥쪽 이렇게 돌려깎기 한다 그러죠. 정성이 들어가면은 또 그만큼 맛에서 보상이 되죠. 오이를 착착착착. 표고버섯. 아, 버섯 좋다. 맛있겠다. 그리고 부추 조금 넣어줄게요. 부추. 시금치도 좋지만 부추 넣어주는 것도 참 좋아하거든요. 여기에 소고기까지. 자, 이렇게 하면은 잡채 재료 됐죠. 자, 그럼 이제 이 소스가 뭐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끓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딱 좋은 냄새 납니다. 좋은 냄새. 대파도 좀 이제 숨이 확 죽고 맛이 좀 우러나고, 그리고 다시마의 감칠맛도 많이 우러났을 거예요. 야, 그럼 이 소스를 이렇게 싹 한번 걸러줘야죠. 오, 좋았어. 자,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한번 또 만들어 주시면은 요거 참 맛도 맛이지만 땅하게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어디에 넣어도 실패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맛의 소스가 되는 거예요. 요거만 있으면은 뭐 딴 거 이제 더 할 필요가 없죠. 자, 이제 잡채의 끝이 거의 보입니다. 식용유 약간 둘러주시고, 자, 이제 재료들부터 볶아줄게요. 자, 먼저 색이 없는 양파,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 살짝 양파가 투명해지게 살짝 볶아주시면 돼요. 자, 한꺼번에 볶으면 편하긴 해요. 여러 가지를 같이. 근데 나중에 잡채가 예쁘게 색이 선명하고 채소들의 색이 살아 있으려면은 따로따로 볶아주는 게 색은 훨씬 예쁘죠. 따로 볶는 게 FM이고 정석이고, 한꺼번에 볶으면은 약간 좀 쉽게 쉽게 하자 요런 느낌이고. 오케이, 양파, 오케이. 당근, 야, 당근 오케이. 다음 오이, 그리고 부추 아주 살짝만, 오랫동안 할 필요 없고요. 그냥 열기만 살짝 그냥 지나간다 요런 느낌으로. 마지막으로 요건 소고기입니다. 소고기 150g, 뭐 돼지고기로 하셔도 되고, 야, 버섯, 표고버섯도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 하나 둘 약간 이렇게 넣고 요 소스로 그냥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만능 소스, 잡채 소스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 소스가 아주 편안하게 쓰이는 거죠. 막 아주 짜지도 않고 그냥 어느 정도 딱 적당하게 간이 돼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요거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고기와 버섯까지 볶아주시면 이제 부재료 준비는 끝. 부재료들 자, 이렇게 딱 준비됐고요. 자, 이제 그냥 뭐 팬 닦을 것도 없어요. 여기다가 다시 자, 우리 아까 먼저 삶아놨던 당면 있죠?
삶아서 헹궈놨던 당면 넣고, 자, 우리 만들어 놓은 잡채 소스 한 3분의 1 정도만 먼저 부어주고, 자, 그냥 살짝 요걸로 볶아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중간에 간을 보면서 조금 더 싱거우면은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소스를 딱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편하죠. 뭘 더 넣어야 되나, 뭐가 부족한 거지? 이런 걱정 하지 않으셔도 된단 말이죠. 이렇게 식어 있는 당면을 요 소스에 한번 데우면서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데워주면서 당면 드셔보시고, 조금 싱겁다 그러면 약간만 더 넣어주시고, 이게 간이 세지 않아 가지고 조금씩 넣으면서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적당하게 당면도 부드러워지면서 간도 잘 배고 눌어붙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당면 딱 먹어보고, 됐어 됐어. 요만큼 남은 거는 다음에 또 다른 볶음 요리나 조림 요리 할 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잡채 준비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간단한가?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은 그냥 깔끔하죠. 이제 그냥 같이 섞어 주시기만 하면 돼요. 잡채가 진짜 손 많이 가게 만들려면은 뭐 진짜 많이 가게 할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진짜 쉽게 할 수도 있고요. 만드는 사람에 따라 다른 거죠 뭐. 여기에다가 이제 뭐 깨나 좀 넣어주고, 다 섞을 때 참기름 약간만 조금 넣어주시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거는 다 돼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섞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당면도 이미 다 볶아져서 간도 다 돼 있고, 다른 재료들도 다 따로따로 볶아서 색도 예쁘게 살아있지만 간도 다 소금 조금씩 넣으면서 돼 있고, 그러면은 뭐다? 이렇게 살짝 한번 버무리기만 하면 끝이다. 그리고 드셔보시고선 또 뭐 싱겁거나 뭔가 부족하다 싶으면은 아까 만들어놨던 소스 조금 더 넣어주시면서 간 맞추시면 되고, 간단하죠? 자, 이렇게 무쳐주시면 소고기 잡채 끝이에요. 야, 어떻게 보면 거의 이제 잡채의 FM 정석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 소고기 잡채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딱 드셔보시면은, 야, 그렇지, 잡채는 이런 맛이 나야지, 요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잡채, 소고기 넣고 제 소스 만들어서 맛있게 만들어 봤는데요. 잡채는 사실 뭐 집집마다 다들 만드는 방법이, 그 만드는 노하우가 조금씩 다르죠. 저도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잡채를 만들어 오지만, 근데 오늘 만든 거는 잡채의 좀 정석 같은 느낌? 이렇게 당면을 삶고 헹구고 코팅하고 다시 한번 볶고, 손이 많이 가긴 하지만 이게 정말 가장 실패 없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요. 잡채를 먹어볼게요.
<laughs> 아, 역시 딱 제가 원하는 느낌, 원하는 맛, 뭐 식감 딱이에요. 딱 진짜 뭔가 부드러우면서도 이 재료들, 채소들의 맛이 따로따로 느껴지면서, 그러면서 당면은 너무 불지도 않고 부드럽게 호로록 먹을 수 있는 그런 제대로 된 잡채의 맛이라 할까요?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소고기 넣었는데, 야, 소고기도 맛있네요. 좋네. 고기랑 버섯이랑. 이것도 저랑 똑같이 만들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딱 느끼실 거예요. 달지 않으면서 딱 좋다, 요런 느낌. 저는 뭐 달달한 거를 좀 좋아하기는 했지만 요즘에 좀 단맛을 좀 줄이려고 하고 있는데 담백하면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 잡채가 따뜻하니까 야, 더 맛있어요. 야, 이거 확실히 달지 않으니까 물리는 거 없이 계속 들어가네요. 이 소스로 만들면은 무조건 합격이에요. 이 소스는 감자를 조리시거나 뭐 고기를 조리시거나 볶을 때나 어디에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다 잘 어울릴 수 있으니까 다른 음식 만드실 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냥 딱 드셔보시면은 요 정도면은 어디에 쓰면 괜찮겠다, 충분히 그냥 생각이 나실 겁니다. 오이가 들어가니까 느끼함이 싹 사라져. 자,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잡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렇게 소스로 활용을 하셔가지고 하면은 뭐 양이 부족해도 따로따로 넣을 필요 없이 요거만 조금 더 넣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의 레시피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명절도 잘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좋은 거는 주변 분들과 공유하시면은 더더욱 더 좋습니다. 많이 퍼날라주세요. 안녕.